기도함으로 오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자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셔서 이 이른 아침, 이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을 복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그러한 지식이 우리 가운데 충만케 되어지고 주님의 뜻을 헤아릴 줄 아는 영적인 분별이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솔로몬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 그리고 또한 우리가 반면 교사로 삼아야 될 것들, 우리가 분명히 구별하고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잘 적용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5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었다 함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그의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으니 이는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하였음이라. 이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에 태평을 주심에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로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당신은 명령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내게 하소서. 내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할 것이요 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의 삯을 당신에게 드리리이다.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하는 자가 없나이다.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솔로몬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사람을 보내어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거니와 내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에 대하여는 당신이 바라시는 대로 할지라. 내 종이 레바논에서 바다로 운반하겠고 내가 그것을 바다에서 뗏목으로 엮어 당신이 지정하는 곳으로 보내고 거기서 그것을 풀리니 당신은 받으시고 내 원을 이루어 나의 궁정을 위하여 음식물을 주소서 하고 솔로몬의 모든 원대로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을 주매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의 궁정의 음식물로 밀 2만 고르와 맑은 기름 20고르를 주고 해마다 그와 같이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열왕기상 5장의 말씀은 이제 솔로몬이 하나님의 집이죠. 이 성전을 건축한 그런 준비를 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이 어느 때에 어떻게 건축이 되어지는가, 이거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솔로몬의 선대 왕이었던 다윗은 그가 왕위에 오르고 그 나라를 통일하고 나서 하나님의 전을 온전히 짓기를 원하였습니다. 다윗은 오랫동안 이 사울에게 쫓겨 다녔고, 그리고 마침내 또 헤브론에서 왕의 기름 부음을 받고 또한 예루살렘을 점령한 이후에 그의 왕궁을 건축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후로 예루살렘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통치를 하게 됩니다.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예루살렘은 꽤나 늦게 이스라엘의 영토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 예루살렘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모리아산이 있는 거죠. 모리아산은 어떠한 곳입니까? 창세기 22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바치려고 했던 곳이 바로 모리아산이고요. 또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사자를 보내어서 그 아들 이삭을 바치지 말라, 그 대신에 바로 숫양을 바치라라고 말씀하셨던 곳이 또한 모리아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희생제사, 그러니까 희생제사 중에서도 가장 엄청난 희생제사 아닙니까? 아브라함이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 앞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갈 유일한 그 아들까지도 바치려고 했던 바로 그 제사가 있었던 곳이 바로 모리아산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희생제사들 가운데서도 가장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셨던 그 희생제사가 바로 그 모리아산의 희생제사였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그런 아브라함의 믿음과 순종 위에 하나님께서는 제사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속죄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놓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하나밖에 없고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바치지 못하게 하시고 나중에 무엇을 우리를 위해서 바치시는 겁니까? 바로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희생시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구약과 이 신약이 바로 이런 희생제사를 통해서 연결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아브라함은 바로 이 모리아산의 이름을 어떻게 짓습니까? 여호와 이레라고 짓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준비하신다. 그리고 또 다른 한편에서 보면 이 말의 뜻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스스로 드러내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갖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곳, 하나님께서 당신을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보이신 곳, 바로 그 모리아산이 중요한 성전이 들어설 그런 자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다윗이 그 왕 위의 말년에 무엇을 합니까? 바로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하나님 앞에 온 백성들의 죄를 위한 속죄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까? 이 사무엘하 마지막 장에 나타나 있습니다. 바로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 역시 모리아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던, 희생 제사를 드렸던 그런 전통이 주로 남아있는 곳이 모리아산 예루살렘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솔로몬이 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하나님의 전을 이제 건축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는 데에는 몇 가지 중요한 조건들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그런 조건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던 사람은 다윗이죠. 다윗이 자신의 왕궁을 아주 멋지게 건축을 하고 그곳에 또 살다 보니 하나님의 전은 아직 갖춰지지 않았고 여전히 당시에는 물론 성경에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는 않지만 아마도 성막의 형태, 텐트의 형태로 하나님의 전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정작 완전한 건물, 온전한 건물 안에 있지 못한 것이 다윗의 마음에 쓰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전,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것을 소원하였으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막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막으셨던 데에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다윗 시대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 혼돈과 혼란의 시대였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다윗 스스로 그 왕에 오르기까지 물론 그가 본래 의도했던 것은 아니지만 많은 피를 흘려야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이스라엘 밖에 다른 나라들의 역사 전통을 보면 이 정복자들이 제국을 완성하고 그 다음에 자기의 수도를 건립하고 가장 먼저 했던 일들이 자기가 숭배하는 그 신을 위한 신전을 건축하는 것이었습니다.
왜 그런 일들을 계속했는가? 왜냐하면 신전을 건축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의 백성들에게 뭘 보여주느냐? 내가 바로 신의 선택을 받은 자다. 그러니까 내 말을 신의 말처럼 따르고 순종하라. 이러한 메시지를 전달해 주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의 손에 피를 묻히던 말던 어쨌든 간에 신전을 건축을 해야 자기가 신의 인정을 받는 왕으로, 지도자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 신전을 건축하는 일을 굉장히 서둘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정복자 내지 왕의 권위를 뒷받침해주기 위한 것이 아니죠. 당연히 아닙니다. 성경 전통에서 보면 왕은 절대 권력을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임시, 잠시 하나님의 뜻을 대신 백성들 앞에서 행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책임을 가진 그러한 존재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일들이 왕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많은 피를 흘리고 또한 정복을 통해서 그 다음에 신전을, 성전을 짓게 된다라고 한다면 백성들 사이에 오해가 발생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피로 그 땅을 모두 점령을 하고 그 결과로 성전을 짓는, 그리고 이 성전을 통해서 다윗의 절대적인 권력이 인정받게 되는 그러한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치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많은 전쟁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셨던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집, 성전이라고 하는 곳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로 가든지 함께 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역사의 변곡점, 역사가 어렵고 혼돈되고 힘들 때마다, 그 전쟁에 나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집에 그냥 가만히 거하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그 모든 곳에 임하실 것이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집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혼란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제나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건축하는 일을 또한 거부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솔로몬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 솔로몬이 말하는 것처럼 바로 그 시대의 평화가 도래했고 이제는 다른 나라들과 함께 평화의 관계를 이루고 또한 다른 나라들이 이 이스라엘에게 조공을 바치고 굴복하는 그러한 평화의 시대가 도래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평화의 시대 때 하나님의 전이 건축되기 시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평화의 시대란 무엇입니까? 평화의 시대라고 하는 것은 이제 사람들이 일상으로 돌아가는 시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서 자신의 먹고 사는 일에 또한 집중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평화의 시대라고 하는 것에 맹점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더 이상 찾지 않는 시대가 또한 평화의 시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요? 절박하고 전쟁이 있고 하루하루 어려움이 계속해서 물밀듯이 닥쳐오는 그러한 혼란의 시대상 속에서는 오히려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런 일들이 사실은 더 많이 나타나거든요. 근데 정작 평화의 시대가 딱 도래하고 나면 자신의 생업이나 자신의 일, 현실적인 삶에 더 집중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하나님을 망각하게 되는 그런 일이 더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교회 역사를 바라봐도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물론 어느 시대가 더 많냐, 어느 때 신앙이 더 컸냐라고 뭐 단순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그러나 우리의 삶이 더욱더 현실적으로 절박함을 느끼고 어려울 때 우리의 신앙이 오히려 돈독했다라고 하는 것을 사실은 과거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도 바라보지 않습니까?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는 사실 이 사회가 너무나도 발전을 하다 보니까 신앙이라고 하는 중요한 가치보다 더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는 것들이 많아진 것이 사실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넘치는 풍요가 신앙적인 관점에서 볼 때 때로는 좋은 것으로 작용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성전 건축하는 것을 거부하셨지만 이제 사람들이 일상생활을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고 하나님을 떠올리게 하는 그 무언가가 분명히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적어도 1년에 몇 차례, 세 차례 정도는 이 성전에 찾아와서 속죄 제사를 드리고 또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는 일을 끊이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세우고 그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잊지 않기를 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평화의 시대 때 솔로몬을 통하여서 성전을 건축하게 하시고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그러한 일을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성전은 또 아무렇게나 지어지는 것은 또 아니었습니다. 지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솔로몬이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까? 바로 두로왕 히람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두로와 시돈, 항상 짝을 이루면서 나타나는 그런 지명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두로와 시돈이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말로 페니키아 혹은 성경에 보면 베니게 뭐 이러한 지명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오늘날 지리 지도를 보면 그 레바논 지역을 일컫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북쪽에 바로 레바논이라는 국가가 있죠. 그래서 그 레바논이라고 하는 나라가 위치한 곳이 시돈과 두로 혹은 페니키아, 베니게 뭐 다 같은 명칭입니다. 근데 이제 시돈과 두로 이렇게 구별하여 불렸던 것은 뭐냐면 당시에는 이렇게 한 나라라기보다는 이 도시국가, 도시인데 하나의 국가처럼 되어 있는 그런 형태가 옛날에는 굉장히 많이 있었죠. 그래서 이 도시국가 형태로 독립적으로 존재했었기 때문에 시돈과 두로라고 이렇게 구별하여서 도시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이제 시돈과 두로라고 하는 그 지명이 여전히 남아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시돈과 두로라고 하는 곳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그 지리적인 요건이 있었는데 이곳은 뭐냐면 굉장히 중요한 교역로, 해상무역을 통해서 이 배들이 왔다 갔다 하고 많은 물건들이 오가는 그런 중요한 항구가 위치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굉장히 중요한, 당시에는 종이가 발명되기 전이었는데 종이가 발명되기 전에 바로 이 지역에는 무엇이 통용되었느냐, 바로 이집트에서 생산되는 파피루스가 파피루스를 통해서 이제 종이 기록물을 이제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집트의 파피루스가 바로 이 시돈과 두로 지역에서 넘어가서 그쪽에서 교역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면 비블로스라고 하는 도시가 존재를 하였었는데 비블로스가 뭐에 어떤 말에 근거가 되느냐, 영어로 바이블에 근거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이블이라고 하는 것이 책이라고 하는 의미를 사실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마만큼 이 시돈과 두로, 이 비블로스 요 지역이 무언가 굉장히 중요한 특산물과 중요한 물품들을 교역하는 그러한 장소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쪽 지역이 상업 도시로서 굉장히 성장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주변에 굉장히 적지 않은 영향력을 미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지난날의 역사를 보면 아합 왕의 부인 이세벨이 또 이곳 출신 아닙니까? 그래서 이곳 출신의 여왕이 이스라엘로 시집을 와가지고 패역한 바알과 아세라 종교를 가지고 오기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악영향을 미쳤던 그런 나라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이 영향력 있는 나라와 이스라엘이 굉장히 선한 도움을 주고 받았던 때가 있었음을 또 우리는 살펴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로왕 히람은 솔로몬의 선대왕이자 아버지였던 다윗과 아주 긴밀한 관계를 맺었던 왕이었습니다. 다윗이 왕궁을 지을 때에도 이 히람이 역공들을 보내주고 재료들을 보내주어서 건축을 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은 말씀 열왕기상 5장 1절의 말씀을 보면 두로 왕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했다. 예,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사랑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정치적인 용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히람이 다윗과 외교적인 언약 관계를 잘 맺고 있었고 아주 긴밀한 도움을 주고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솔로몬이 이제 두로 왕, 그렇게 아버지와 잘 지냈던 두로 왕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데 솔로몬이 요청했던 중요한 목재가 무엇입니까? 바로 백향목이다라고 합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을 솔로몬이 두로 왕에게 요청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사진 한번 보실까요? 이게 이제 백향목, 굉장히 쫙쫙 뻗어 있는 그러한 나무 아닙니까? 이 백향목은 해발고도 1000m 이상에서만 자라나는 그러한 나무입니다. 그리고 이게 레바논의 특산물인데요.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게 레바논의 국기죠. 레바논의 국기 가운데 나무 모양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백향목입니다. 그만큼 레바논 하면 백향목, 굉장히 유명한 특산물이고 지금도 레바논 정부에서 특별 관리하고 있는 그 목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백향목은 특징이 있는데요. 3000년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그런 나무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 백향목에서는 아주 독특한 향을 내기 때문에 벌레가 꼬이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백향목 굉장히 쫙쫙 뻗어 있고 벌레도 꼬이지 않고 잘 썩지도 않고 이러한 나무로 건축물을 짓게 되면 그 건축물 또한 수천 년을 가는 그러한 좋은 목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굉장히 귀한 재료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스라엘이나 다른 나라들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러한 귀한 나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바로 이 귀한 백향목을 두로 왕에게 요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백향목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해발고도 1000m 이상에서만 자라기 때문에 쉽게 자라는 나무가 아닙니다. 온갖 비바람과 그 추운 날씨, 그 가운데서도 꿋꿋하게 긴 세월 동안 차츰차츰 자라나는 그런 나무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나무가 자라나고 나면 그 나무는 어떠한 목재하고도 견줄 수 없는 그러한 아주 단단한 재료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러한 단단한 목재가 필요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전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한 굳건하게 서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자연 가운데 만들어 놓으신 그 목재 가운데 가장 최고의 목재로 건축이 되고 영영토록 그 땅 가운데 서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귀한 목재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원성이라고 하는 게 사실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가운데 영원히 거해야 되고 하나님의 기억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영원히 굳건하게 세워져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백향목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것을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나타내고 보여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 우리가 이 성전을 건축함에 있어서 주목해 봐야 될 것은 뭐냐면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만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중에 우리가 또한 보게 되겠지만 두로왕 히람이 목재도 보내주고 또한 역공들도 또한 보내주게 됩니다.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함께 성전을 건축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땅 가운데 세워진 하나님의 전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만의 독자적인 소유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사의 섭리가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그의 백성으로 부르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한 백성, 특별한 백성으로 삼아 주셨지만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 거룩한 백성들을 통해서 모든 백성들, 이 열방에 있는 모든 이들을 하나님의 길로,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 역시 이스라엘만의 독점적인 그런 건물이 아니라 바로 이방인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연합해서 건축해 나가야 하는 우리 모두를 위한 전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나중에 솔로몬이 성전 봉헌식 기도문을 통해서 바로 성전, 이 온 열방을 위한 성전의 의미에 대해서 나중에 다시 살펴볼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은 바로 이러한 원리를 통해서 건축이 되어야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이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기 위한 바로 그러한 목적으로 성전이 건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전은 정말로 수천 년을 갈 수 있는 단단한 목재로 건축이 되므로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된다, 그 말씀을 망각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중요한 개념 위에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이 온 열방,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연합해서 건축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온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구속사, 구원의 역사의 원리를 우리는 바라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성전의 중요한 원리를 통해서 우리 신앙 공동체에 적용해 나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신앙 공동체의 목적이 무엇이고 우리 신앙 공동체가 나아가야 될 것이 무엇인가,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그런 교회가 되고 이 신앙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함께 노력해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하는 이 공간은 우리만의 공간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 사회와 우리의 이웃들을 위한 공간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쓰임 받을 때 하나님의 나라는 온전히 더욱더 확장이 되어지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영영토록 우리 가운데 온전히 세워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러한 말씀을 우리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메시지를 우리 마음 가운데 품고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런 공동체를 우리 또한 세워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몇 가지 기도 제목 함께 나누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 나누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공동체를 잘 세워나갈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연로하신 성도님들, 환우분들, 우리 교회학교 청년들, 자녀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또 봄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또 시작하는 또 새로운 사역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계획들, 일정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순적하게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가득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주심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신 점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신앙 공동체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고 어떻게 생각해야 되고 어떻게 세워나가야 될지 그 성전을 통해서 다시 한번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런 사명을 가진 그런 신앙 공동체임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뜻을 이루기 위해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열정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 하루 주님께서 온전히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